41살 1월 저는 이혼녀가 되었습니다. 이유는 너무 열심히 살아서. 남편이 원하는 아내는 주어진 삶에 순응하면서 사는 가정적인 현모양처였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엄청난 성공을 꿈꾸는 야망가는 아니었습니다. 그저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었고 돈 많이 벌어서 생활비 걱정 안 하고 살고 싶었어요. 그렇게 31살 때부터 시작한 제 영업생활, 10년 동안 보험 영업과 네트워크 사업을 열심히 했고 그 결과 이혼녀가 되었습니다. 막상 이혼을 하고 나니 사회의 시선이 참 힘들었어요. 더 이상 영업을 할 자신감조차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슬퍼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사춘기에 막 들어선 두 아이를 지켜내야 했고 당장 생활비를 벌어야 했으니까요. 먹고 살려고 시작한 눈썹 문신. 눈이 나빴던 저는 경쟁에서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밤낮 없이 연습을 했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려고 노력했고 덕분에 중국 시장도 뚫었습니다. 하지만 미용 관련 업종이 교묘하게 조금씩 조금씩 바꿔서 내놓는 새로운 기술, 새로운 장비, 지속적인 재투자, 재투자 해야 되는 현실 때문에 돈이 모이지 않았어요. 그저 두 아이 빚 없이 대학 졸업시킨 것만으로 감사했습니다. 나중에 그 일을 정리하면서 폐기 처분한 자격증과 수료증을 보니까 30개가 넘더라고요. 기회는 아주 우연히 다가왔습니다. 손님이 권한 인셀덤 제품 한 박스로 시작한 서울본부와의 인연. 사실 뷰티사업 특성상 젊어 보여야 했기에 저렴한 필러를 맞았었고 나이가 들면서 점점 보기 불편하고 심술보처럼 늘어지는 볼살 때문에 고민이었거든요.
인셀덤을 만나서 리프팅 되면서 자연스럽게 사업으로 이어졌어요. 출근하는 조직은 무너지지 않는다. 서울본부의 유명한 말이죠. 오늘은 무슨 말씀을 해주실까 궁금해서 매일 출근했습니다. 하지만 1년 동안은 팀원이 잘 늘지 않았고 제 뾰족한 성격 탓에 불화도 많았습니다. 고민 고민 끝에 수석 대표님이 강의 속에서 하시는 말씀, 내가 바뀌어야 한다. 내가 바뀌어야 한다. 나를 바꾸자. 저는 계속 그 말을 되새겼고 그때부터 일이 잘 되고 팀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4년이 지난 지금 저는 엄청난 성장을 했습니다. 임대아파트 살던 제가 부동산 매매계약서를 4장이나 썼습니다. 지금은 55평 멋진 아파트에서 눈을 뜹니다. 2021년 연매출 15억 8천만 원, 연봉 7억을 벌었습니다. 400만 원짜리 중고 경차 타고 시작한 인셀덤 사업은 현재 벤츠 S클래스를 타고 일을 하게 만들어 주었고 또 지난 3월 벤틀리를 계약하게 해주었습니다. 어느 순간 나를 둘러보니 고급 소재의 옷, 명품 가방, 명품 신발, 제 삶이 서울본부를 만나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가장 감사한 것은 인격적으로 큰 성숙을 했다는 점이에요. 까칠하고 찌질하고 따지기 좋아하던 제가 지금은 멋진 김나연이 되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롤모델이라 말씀해 주시고 사랑한다 해주시는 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의 리더 수석대표님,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홍준표 점장과 둘로 시작한 저희 팀이 수백 명의 대리점장을 배출했고 그분들과 함께 부자가 돼가고 있다는 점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외칩니다. 세상의 현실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용기를 내시라고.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대리점장 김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